네, 오늘 드디어 우리가 첫 번째로 음,
네.
예.
이야기를 나누게 됐잖아요.
네,
네,
예.
반갑습니다.
편하게 해주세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합니다.
<laughs> 고 교수님도
반갑습니다.
예.
지금 유튜브
네.
예.
예전부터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거 지금 어때요?
지금 엄청나죠? 장난 아니죠? 지금 시장에서
네.
네.
현역을 갖고 왔어, 지금.
그렇죠.
<laughs> 근데 구독을 안 눌러요.
어.
<laughs> 이 사람이 신기한 게 동영상은 봐.
아, 사람들이?
근데 그 회차는 뭐 만 오천에 이만 원에 삼만 원에 막 이래요.
아.
그럼
네네.
어, 네.
삼만 명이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삼만 명, 십만 명이 봤는데 구독자 수는 칠천인 거라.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왜 유튜브에서 구독을 눌러달라고 하는지 난 그때 알았어.
아,
안 눌러.
아, 그러면
아,
예, 예.
구독을 눌러달라는 얘기를 안 했구나, 강의하고.
한 번도 강의하다 구독 눌러 할 수는 없잖아, 내가.
아, 교수님 그 안 하시는구나. 아,
어.
아.
그러면은 저희는 해야 돼요. 부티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laughs> 중간중간 해야 돼요.
네, 꼭 눌러주세요. 네.
<laughs> 유튜브 해가지고도 세금 그 버는 거에 세금 어떻게 뺏어가나요?
어, 저 유, <clears throat> 요새 이제 고액 유튜브 하신 분들도 이제 그 세금 포착을 하겠다 하기 때문에 그 보통
아, 그전에는 안 했어요.
미국에서 주는 거라.
그 구글에서 준, 주는 거다 보니까 그에 대한 원래 원천징수를 해야 되거든요.
아, 구글에서. 네.
근데 그런 게 이제 개념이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세금을 안 뗐던 거예요.
그럼 기존에,
어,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기존에 본 사람들은 소급 적용은 안 할 거 아니에요?
소급 적용이 될 수 있죠. 어, 이게 이제 과거에 이제 누락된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물론 이제
어. 음.
오.
그 유튜버 중에서도 진짜 상위 랭킹이 뭐 그렇죠.
네, 예, 예.
높, 몇 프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예.
어, 그런 뭐 백만, 백만 넘어가는 사람도 있던데요.
이제 그런 분들이 저기지 뭐 저희는 뭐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laughs> 어, 이제 수업을 들을 때 막 교수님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막 이렇게 하시면 과연 저분들은 그러면 진짜 그런 거를 해갖고 얼마나 좋은 성과가 났을까, 아니면 저분들도 분명히 망한 적 있을 거야, 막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직까지는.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되게 좀 일단 궁금했어요.
뭐 흑의 역사도 있죠.
예.
<laughs>
폭망이라고 하죠, 폭망.
<laughs>
아,
폭망,
네, 폭망.
아, 아.
네.
폭망한 거 한번 먼저 말씀 좀 해주세요.
폭망. 어, 저는 그 인천 음, 아시죠? 인천.
인천.
네, 우리가 그때 옛날에 평창에 이제 올림픽이 뭐 유치가 된다 만다 몇 번 떨어졌었잖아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인천의 아시안 게임.
네.
근데 저는 이제 평창에 있다 한번 떨어졌기 때문에 아, 그거는 좀 또 리스크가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인천에다 이제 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인천이 노후된 주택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 될 거라고 굉장히 많은 예상치가 있었거든요.
음, 고 교수님이 말씀해 주세요.
고 교수님이 어, 예,
편하게. 그때 나한테 얘기했으면 내가 잘 말렸지. 인천을 왜 들어가냐고.
아, 말씀 안 하고
네,
예.
혼자 몰래 돈 벌라고 혼자 몰래 하셨고.
그렇죠. 네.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뭐 자기들끼리.
네. 그러니까 물어봐야 되는데,
예, 예.
형제 같은 사이라 그렇게 들었는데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결정적일 때 틀어주는 거예요. <laughs> 근데 거기가 재개발이 이게 안 된 거예요.
지금도 안 하고 있을걸요.
지금 그 돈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건가요?
음, 이게. 그거는 이제 뭐 끝난 거죠.
끝난 거지 뭐. <laughs>
<laughs> 이제 추진위에서 조합장 하실 분이 이제 그 쌀가게 주인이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쌀가게 없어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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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요?
가봤더니 도망간 거지 이제.
<laughs> 아, 그런, 진짜 그런 상황을, 아.
그래서 아, 이게, 이게 그, 그 쌀가게구나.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예, 예.
부동산 전문가라는 사람이 말이야.
<laughs>
후진위원장 쌀집한테 당하고 지금.
저희가 그럼 만약에 누가 재건축하는 재개발 지역에 내가 좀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 어느 지역을 봐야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부동산이 상승장일 때 상승이 될 거라고 할 때 들어가는 거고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멈춰야 되는 게 그냥 결론은 그거예요. 은마아파트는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십오억, 십팔억이에요. 십오억, 십육억, 십팔억인데 십 년 전에 걔 구억, 팔억이었거든.
음.
근데 걔 그 아파트는 점점 더 뭐야, 예를 들어서 노후화되고 있는데 가격 올라가잖아요.
음.
그럼 걔가 갖고 있는 땅값이 비싸진 거야.
땅값이 올라.
그 땅값이 옆에 있는 지역들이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땅값에 아파트 가격이 같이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땅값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곳이 어디냐. 그러니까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일자리가 생기는 곳이니까 서울시 내에서도 일자리가 계속 만들어지는 지역이 있어요. 어디 뭐 산업단지, 뭐 지식산업센터를 만든다거나, 그럼 그 옆에 수요가 생기면서 집값이 올라가는 거니까 그럼 그런 지역 주변의 재개발이나 그런
아, 네.
음.
지역의 재건축 지역 단지면 생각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거지.
음.
제가 딱 느낀 거는 분양받는 것보다 그러면 내가 땅을 사서 내가 지어서 내가 들어가는 게 더 싸지 않겠냐. 음. 그런 취지로 나온 게 직장주택조합, 지역주택조합인데 제가 열다섯 명한테 질문을 받았으면 열네 명이 다 망했어요. 예. 그러니까 물려가지고 뭐 오 년째다, 칠 년째다, 뭐 중간에 알박기식으로 안 파는 사람이 생겨. 그러면 팔십 퍼센트 정도 내가 권한을 확보하게 되더라도 이 이십 퍼센트가 땅을 안 팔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조합원은 조합원비를 계속 냈는데 진행이 안 되면 어, 진행 기간 동안 돈은 계속 내야 되고 떨어지지.
그렇죠. 사업성 떨어지는 거지.
지역주택조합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그다음에 이제 예, 고상철 교수님이 또 투자를 잘하셔가지고 뭔가 이렇게 성공하신 얘기도 듣고 싶은데요. 뭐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린 나이에 성공했던 게 있었는데 그때가 구십구 년에서 구십, 이제 이천 년 넘어갈 때였는데 그 성내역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잠실 나루, 잠실 나루.
음.
예, 예.
제가 잠실 건너편에 그 강의를 하고 있을 때였어.
음.
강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경, 그 당시에 선생님들이 제가 강의를 하는데 스물네 살이니까 네, 스물네 살, 예, 예.
스물네 살 진짜 어릴 때네요. 네. <laughs> 그때 사진 한번 혹시 이렇게 자료화면 없나 보고 싶네요.
강의를 하는데 자리하면 나오면은 또 그래 잘 나갔었지.
그때, 그때는 예쁘게 생기셨죠? <laughs>
아.
선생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는데 스물네 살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학교 삼 학년 그 휴학기를 냈을 때였으니까. 근데 삼십 대 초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 집이 있냐 그러는데 집이 없었잖아.
음.
부동산 선생님인데 집이 없다 그러니까 되게 좀 없어 보여서 그때 무조건 난 집을 하나 사야겠다 해서 막 고민 고민하다가 스물네 살짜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경매로 취득하는 것밖에 없었고, 그, 어, 그리고 전세를 끼면 되겠다 해서 그때 당시에 팔천팔백인지 칠백인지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예.
음. 그 싸니까 경매가. 갭 투자. 음.
성내역 나오자마자 오 층짜리 집이었는데 십삼 평짜리였어요. 그래서 팔천칠백만 원에 그 매수를 해서 전세 끼고 했으니까 천칠백 들었지. 그러니까 천칠백만 원도 그 당시 나한테 너무 큰 돈이라, 아, 근데 그걸 사고 이제 조합원이 되려고, 재건축 조합원이 되려고, 예, 조합원
음. 음. 아, 조합원이 되려고.
아, 예, 예.
돼서 받으려고 했는데 이천사 년인가 오 년 있다가 관리처분 인가가 났어요.
관리처분 인가가 날 때 가장 많이 올랐을 때가 사억 오천인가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천칠백만 원에서 삼억 이상이, 삼억 오천 이상이 나온 거지. 근데 내가 그거를 봤는데 어떻게 이 시장을 떠나냐고.
오, 그래.
어, 내가 어떻게 떠나?
<laughs> 진짜 이거, 이거 뭐야?
띠링띠링 하잖아. 예.
저랑은 완전 반대,
예.
와.
반대였네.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러니까 똑같은 재건축인데. 그럼 아까 투자 수익률이 뭐, 뭐 엄청나셨겠네.
그렇겠네요. 그, 아, 그때는 지금, 네.
그때 당시에는 뭐 대박이었지. 예. 근데 땅 하나 잘못 사가지고 인생 한번 또 끝나버렸는데 <laughs> 살다 보면은 그거 있는 거잖아.
어.
근데 그래서 제가 석사하기도 재개발 재건축이에요.
네. 아,
음.
이천팔 년도까지 거의 뭐 재개발 재건축 강의만 했었는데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딱 왔잖아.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부터 재개발 강의 문의가 안 오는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부터 토지로 전환한 거지. 그게 이제 십이 년 된 거예요.
그게 아니었으면 계속 재개발 재건축으로 어, 오늘의 토지공법을 볼 수가 없었을지도 모르겠네.
계속 되게. 아, 그렇죠. 오늘 공법의 신이 우리 <laughs> 공법은 찾아와서 듣잖아요.
예.
어, 고
음, 음.
이런 거 크게 얘기해야 되는데 안 되고.
교수님 거를. 네.
<laughs>
제가 이제 시험 작년에 쳤잖아요. 저는 랜드프로에서 백 퍼센트 환불 그걸로 해가지고 백 퍼센트 환불 받았어요.
예.
진짜 일 원 하나 안 떼고 제가 낸 돈을 그대로 다
어.
아, 정말이에요?
돌려받았어요.
어.
네. 다른 데는 백 퍼센트 환불을, 그러니까 환불해준다고 해도 뭐 교재비 떼고 뭐 떼고 막 그렇더라고요.
네, 맞아.
근데 여기는 네, 진짜 백 퍼센트.
아, 정말 백 퍼센트 해주는 거예요? 어, 어,
합격의 기쁨보다 환불의 기쁨이 훨씬 더
어.
어, 축하합니다.
컸어요, 이게.
어.
다시 한번. 야.
아, 두 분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
응, 응, 뭐, 뭐, 어, 먹고
음.
김윤석 교수님의 이제 멘트는
먹고 해. 응.
맛있네. 음.
안, 저 도움을 못 받을 수도 있겠네요. 망하셨. <laughs> 어, 어쨌든 앞으로 네, 어, 이제 또 더 이제 좋은 말씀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뭐, 하지만 뭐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